예, 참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사랑받기를 원하고 사랑 주기를 원하는 삶을 늘 언제나 생각하면서 삽니다. 그런데 분명 세상은 사랑이 흐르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은데 내 마음속에 사랑이 와닿지 않을 수가 있어요. 사랑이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나는 분명히 누군가에게 사랑을 준다고 생각했는데 또 상대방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랑이 여전히 굶주려져 있고 배고파져 있는 상태를 경험하곤 한다는 거예요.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노래하고 있고 사랑을 말하고 있고 또 사랑을 실천한다고 하고 있는데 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지 못해서, 진정한 사랑, 참사랑을 체험받지 못해서 이런 고갈 상태가 나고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분명 이런저런 선한 일들과 더불어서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내용들을 대서특필하면서 언론과 뉴스를 통해서 보도되곤 한다는 거예요. 근데 작금의 현실에서는 또 이런 여러 가지 사랑의 아름다운 그런 내용들도 있지만 또 사랑에 완전히 금을 가게 만드는, 사랑을 파괴하는 그런 행동들도 언론과 뉴스 가운데 보도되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 다 접해보셨겠지만 얼마 전에 끔찍한 일은 뭡니까? 이게 해외 뉴스, 해외 탑 뉴스가 아니었어요. 아버지의 생일을 아들과 며느리와 손주들이 생일상을 차려줬는데 아버지가 자기가 직접 만든 총으로 손주들과 며느리가 보는 앞에서 아들을 총으로 쐈습니다. 아들이 물론 이런저런 응급조치를 통해서 그 생명을 살려보려고 했지만 운명을 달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마주한 거죠. 하나님 아버지를 대리할 수 있는 부모 사랑이 물론 보편적인 사랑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런 거대한 사건, 사고, 사랑이 파괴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사랑을 의심하게 만든다는 거죠. 보편적인 사랑의 흠집을 만들어 갈 때 세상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주는 것도 상대방에게 의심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연애 시절에는 만나서 정말 하루가 멀다 않고 또 한 시간이 멀다 않고 그렇게 통화를 하고 자주 만나고 또 맛있는 거 차 마시러 이곳저곳 경치 좋은 곳을 그렇게 다니다가 영영 떨어져서는 못 살겠어 라고 하면서 그렇게 정말 금슬이 좋은 그런 부부의 아름다운 인연을 맺고 가정을 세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성격이 안 맞는다, 뭐가 안 맞는다 그러면서 소송까지 가게 되고 하고 또는 결국엔 또 이제 그 가정이 금이 가버리는 그런 엄청난 뼈아픈 사랑이 파괴되어 버린 그런 현주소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또 그 가정 가운데 자라나는 그 어린 생명들은 과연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물음표가 오늘날 우리 시대 가운데 놓여져 있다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이해하고 있지만 또 수많은 곳곳에서 사랑이 파괴되고 있는 그런 삶의 현주소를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때로는 어떤 여러 가지 순수한 사랑을 누구인가 이렇게 제공하고 그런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다가도 어떤 조건과 환경을 새롭게 마주하게 되면 갑자기 순수한 사랑이 계산적인 사랑으로 변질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정령코 저 사람에게 정말 순수한 마음과 순수한 열정으로 사랑을 했는데 되레 나에게 돌아오는 여러 가지 모습들은 그게 아니라 나를 오히려 배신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마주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사랑에 대한 어떤 보상 심리가 작용을 하는 거죠. 내가 그 사람에게 한 것이 얼마인데. 그 계산적인 보상 어떤 심리에 따라서 사랑이 점점 점점 변질되고 있고 그 사랑이 자기 중심적인 사랑으로 바뀌더라는 거죠. 자기 이기적인 사랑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기 욕망의 사랑으로 바뀌는 겁니다. 자기 욕망, 자기 이기적인 사랑은 성경에서는 심지어 우상과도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렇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영혼들을 품었던 그 사랑은 어떤 조건과 상황에 따라서 사랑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영혼들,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함께 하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도 자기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끝까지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종말의 역사를 완성할 때까지, 그때까지 자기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원히 사랑한다는 거죠.
영원토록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기로 작정한 사람은 사랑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 가운데도 언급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13장 말씀을 보게 되는데 13장 말씀 예수님께서 이제 곧 머지않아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마지막 최후의 시간을 얘기합니다. 곧 십자가 죽음의 시간이 임박했다라고 하는 그 시간을 얘기합니다. 자기 생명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 상황, 자기가 처절하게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정죄당하고 비판당하는 그런 최후의 상황에 그가 임박하게 됐을 때 과연 자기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여력이 있을까요? 어떤 많은 사람들이 추앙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칭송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 영혼이야말로 그 예수님이야말로 위대한 분이셔라고 하는 위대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저주받은 죽음을 지금 예수님께서 마주하셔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죠. 예수님은요, 심지어 자기의 사랑에 대해서도 우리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자기 사랑을 마지막까지 값없이 십자가에서 내어주시는 사랑으로 사랑을 완성시켜가는 아름다운 주님의 사랑의 열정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완숙한 사랑, 완전한 사랑을 이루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사랑을 우리가 표대로 삼아서 우리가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데 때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그 사랑의 표대, 사랑의 표본을 우리가 놓쳐버리게 되면은 자꾸만 인간적인 사랑이 나옵니다. 자꾸만 인본주의적인 사랑이 나오는 것이고 자꾸만 계산적인 사랑이 등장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끝내 우리가 내 사랑으로는 그 누군가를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내 사랑으로는 그 누군가를 사랑했을 때 이러이러한 한계가 있습니다라고 진실되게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의 사랑을 내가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사랑을 내 삶의 영역에서 녹여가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랑을 실천하고 싶습니다. 라고 진실되게 주님 앞에 고백하게 됐을 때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슴 속에 머물고 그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누군가에게, 또 다른 이웃에게, 또 다른 공동체 지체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의 통로자들입니다. 사랑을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가슴 속에 품을 수만 있다면 그 사랑을 언제든지 주님께서는 주변에 있는 세계 가운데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흘러가게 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슴 속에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언제나 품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과연 예수님께서는 그럼 어떤 사랑을 하셨는가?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또 배우고 익히면서, 아, 예수님의 사랑은 이런 것이구나. 예수님의 사랑을 내 삶 속에 실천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사모하시는 그런 사랑이 다시금 불 일렁일 듯 일렁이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시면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두르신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대야에 있는 물을 떠다가 한 명 한 명 발을 닦아주시는 장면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보고 있습니다. 우리 소시적 그 교회 학교 때 보면 선생님들이 이렇게 학생들 세족식을 해주잖아요. 그죠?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런 표식. 선생님이지만 장차 겸손하게 제자들을 섬기려고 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을 마치 시청각적인 어떤 프로그램, 수련회라고 하는 걸 통해서, 교회 학교라고 하는 걸 통해서 보여주곤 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장년 세대들 사이에서의 어떤 영적 프로그램들 중에도 하나 이런 세족식을 훈련 프로그램으로다가 이렇게 계획합니다. 그래서 장로가 평신도들을, 또 장로가 또 권사들을, 장로가 안수집사들을, 또 장로가 목사들을, 또 그 반대로 목사가 장로들을, 또 목사가 안수집사들을, 또 목사가 성도들을, 목사가 권사들을, 그렇게 서로서로 발을 닦아주고 서로서로 안아주고 서로서로 축복기도 해주는 그런 영성 프로그램으로도 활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 가운데는 사실 이 세족식이라고 하는 것이 발을 닦아주면서 서로 섬겨라라고 하는 그러한 은혜의 조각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이 세족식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의 보혈로 이 세상 가운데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 씻는다라고 하는 개념이 오늘 예수님의 행동 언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대목이 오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으셨다라고 하는 대목을 보면 이 겉옷은요, 나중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당하실 때 이 겉옷을 누구에게 빼앗깁니까? 로마 병정들에게 빼앗겨요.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겉옷을 빼앗길 것을 압니다. 그런데 이 빼앗길 것을 아는 겉옷을 벗으셨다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티셈이라고 하는 단어로 되어 있어요. 티셈이라고 하는 단어는 예수님께서 목자와 양을 비유하실 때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하는 대목을 볼 수가 있어요. 자기 목숨을 버린다라고 하는 단어와 예수님께서 겉옷을 벗으셨다라고 하는 단어, 이 티셈이라고 하는 단어가 동일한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결국 예수님께서 옷을 벗으신다라고 하는 건 십자가 대속의 죽음, 대속의 죽음을 통해서 어떻게 할 것이다라고 하는 행동 언어를 표현하는 것이 겉옷을 벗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4절 5절 말씀 보겠습니다. 4절 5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대목을 볼 수가 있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4절 5절. 4절 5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겉옷을 벗으시고라고 하는 그 내용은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5절 말씀 가운데 대야에 있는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겨줬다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 구약 성경에 제사 드리는 장면들을 보게 되면 제사장들이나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 앞에 정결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그 성막에 설치되어 있는 거대한 물두멍이 있습니다. 대야처럼 생겨있는 거대한 물두멍에다가 손과 발을 깨끗하게 씻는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장면을 성취하신 내용이 5절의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는 그런 물로다가 사람을 정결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십자가 보혈의 피로 이 세상 가운데 있는 원죄를 깨끗하게 씻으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심장한 행동 언어가 오늘 4절과 5절 말씀 가운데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들, 12 제자들의 발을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그렇게 씻으시면서 예수님께서도 아마도 사랑하는 제자들을 목매이도록 아마도 그들과 이별하고 싶으시지 않은 그런 안타까운 마음과 간절한 마음이 그 사랑의 표식을 통해서 나타나셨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이 12 제자는 어떤 제자단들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장차 이제 예수님을 은30에 팔아버릴 마귀가 들어가 버렸다라고 하는 가룟 유다도 여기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심지어 누구도 포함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을 나는 정말 당신을 모릅니다. 예수님을 난 모르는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도 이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또 누가 포함되어 있느냐면 가나나인 시몬이라고 하는 당시 민족해방혁명파의 일원도 여기 제자단 안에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기 입신양명과 자기 출세를 위해서 늘 언제나 다혈질적인 기질을 뿜어냈던 야고보와 요한도 이 12 제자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면 불가항력적이고 통제 불능한 그런 제자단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강력한 능력을 통해서 이들의 마음을 돌이킬 수도 있을 거고 이들의 어떤 영성도 새롭게 예수님께서 만져주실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자유의지를 존중해 주셨어요. 가룟 유다의 발을 씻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야, 이 녀석아, 왜 나를 팔아? 베드로에게 야, 이 녀석아, 나를 어떻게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해? 야고보와 요한에게 야, 너를 나 따라다녔던 게 네 출세를 위해서 따라다녔냐? 가나나인 시몬에게 야, 나는 민족해방혁명파가 아니야. 너 어떻게 그런 사상과 그런 이데올로기를 가질 수가 있어? 이렇게 예수님은 이들을 정죄하거나 비판하거나 이들을 신랄하게 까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 깊은 사랑으로, 그러면 그럴수록 더 애절한 사랑으로. 이제 예수님께서는 머지않아서 십자가에 처형당하시고 하나님께로 가잖아요. 그죠? 물론 전능하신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제자들을 얼마나 만날 수 있고 또 부활하시고 나서도 제자들을 만날 수 있지만 이 죽음의 현상, 이 죽음의 상황은 인간이 당하는 동일한 고통을 느끼시면서 죽음을 맞이하시는 십자가 대속의 죽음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져야 된다는 것. 얼마나 가슴 아프시겠습니까?
오히려 그들이 외면하고 그들이 배신하고 그들이 부인할 그런 제자들의 그 모습을 생각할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 아버지처럼 아버지와 더불어서 하나가 된 것처럼 내 사랑하는 제자들도 저하고 하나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제자들이 내 안에 있는 것처럼 또 아버지 안에 계시게도 해주시고, 아버지가 또한 사랑하는 제자들 안에도 같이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요한복음 17장이 예수님의 대사장적인 기도, 예수님의 선지자적인 기도라고 하는 걸 알아요. 마지막 순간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께서요, 십자가에 처형당하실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버지요, 나를 이렇게 십자가에 처형시킨 저들은 저 행동이 무엇인지 잘 모릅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고 용서하시려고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십자가의 마지막 운명의 시간들을 기도하시면서 보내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이렇게 그 임종하시는 분들을 이렇게 두 분의 극명한 차이점을 갖고 계셨던 두 분을 본 적이 있어요. 물론 여기 교회는 아닙니다. 이전에 이렇게 거쳐왔던 교회들을 보게 되는데, 한 권사님이 이렇게 투병 생활을 길게 하시다가 갑자기 이제 이 교회 아프신지 몰랐는데 갑자기 이렇게 안 보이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이제 병원에서 이제 전신으로다가 이제 암이 다 이렇게 전이가 되셔서 시한부 판정을 받고 이제 정말 마지막 시간을 보내시는 시간인데, 그 권사님을 이렇게 방문을 했어요. 방문을 했는데, 권사님의 입에서 남편에 대한 그동안 그 30년, 40년 살아왔던 그 모든 응어리진 거를 계속해서 말로다가 쏟으시는 거예요. 남편이 성의 없어요. 그 인간이 말이지요, 목사님. 그 나쁜 인간이 말이지요. 어서 그런 인간을 만나갖고요, 제가. 그 인간, 이 인간, 저 인간 그러시는 거예요. 얼마나 그 가슴에 응어리가 졌으면. 순간, 예수님의 사랑을 놓치고 있구나. 예수님의 사랑과 뭔가 분리되고 있구나.
예수님 마지막 시간까지 사랑을 노래하셨고 용서를 노래하셨잖아요. 그죠? 우리가 알다시피 스데반도 마지막 순교를 당할 때 하나님 우편 보좌에 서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정말 자신을 그렇게 끔찍하게 처형시켰던 자들을 용서해달라고 주님의 사랑을 가슴 속에 품고 마지막 운명의 시간들을 보냈잖아요. 그죠? 사실 사람이 운명할 때는 전쟁이에요, 전쟁. 예수님을 다시 붙들어야 돼요. 예수님을 꼭 붙들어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을 결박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아, 예수님의 사랑을 놓치고 있구나. 얼마나 힘드셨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으면 이게 예수님의 사랑으로 승화를 못 시키셨던 거예요. 너무나 고통스러우시니까. 근데 어떤 분이 또 이렇게 한 분이 임종하시는 그 순간인데 끊임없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주님, 사랑하는 아내를 이렇게 못난 남편, 사랑하는 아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못난 애비가 자녀들에게 많이 사랑해 준 것도 아니고 많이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 유학 가고 싶었는데 유학 보낼 돈도 없어서 정말 네가 벌어서 자수성가하라고 그렇게 격려밖에 못했는데, 그런데도 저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 제가 죽어가는 마지막 순간까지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찬송하고 있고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 내 사랑하는 아들, 딸 그렇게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새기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해서 내 사랑하는 아내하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머물고 흘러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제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하나님 사랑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라고 그렇게 감사를 고백하시면서 마지막 임종하시는 것을 봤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요, 사랑하기에도 바쁜 시간을 살아야 됩니다. 우린 미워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누구를 원망하고 탓할 시간이 별로 없다고요. 우리에게 이 주어져 있는 시간, 사랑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것을 다 주셨다니까요. 모든 것을 내어주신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구누구 따로따로 이 사람은 이렇게 사랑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따로따로 차별하면서 사랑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변개하지 않는 사랑으로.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는요, 수많은 지구촌 곳곳에 있는 정말 전쟁과 폭력과 살인으로 인해서 고통하며 신음하고 있는 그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의 통로자가 되어서 사랑을 실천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면 그때에서야 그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게 됩니다. 그 사람에게 어떤 위로가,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떤 기도가, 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도와줄까가 생각이 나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그게 사랑입니다. 사랑이 점점 각박해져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이 점점 퇴색되어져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이 땅 가운데 마지막까지 남겨주어 있는 소명이 있다면 주님께서 아낌없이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을 우리가 가슴 속에 품고 가까이는 우리 공동체 안에서 조금 더 폭을 넓히면 우리 주변 마을 이웃들에게, 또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있는 또 다른 사람들, 또 다른 영혼들에게, 조금 더 넓혀가면은 김천시로, 조금 더 넓혀가면 경상북도로, 세계 곳곳에까지 우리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실천하셔서 여름날 얼음 냉수처럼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기뻐하게 해드릴 수 있는 존귀한 우리 사랑의 실천자, 사랑의 통로자들이 우리 광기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